네. 저희 집에 사진 다 왔다!
너무 신났어. 저희 단체 사진 찍으신데요.
네.
망고도 하나 나와야 되는데.
네,
아이고 아이고.
몇 살이에요?
네 살이요.
네 살? 한창 놀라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인형 같아.
사람 좋아해서 망고요.
이름이 뭐예요? 망고.
무슨 망고 젤리 있잖아.
망고. 개는 개를 알아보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뻐해줘서 좋아해요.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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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떻게 올라왔어?
다 봤어?
귀여워. 아빠 바라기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기 이뻐해주는 거 알아서 이뻐해주는 거 좋아해요.